How much is this shirt?
It's $80.
That's too expensive. Can you show me a cheaper one?
Then how about this? It's on sale, only $45.
Oh, I love it. I'll take it.
Great, but remember, the discounted items are non-refundable.
네, 여러분 앞에 대화 잘 들어보고 오셨나요? 자, 우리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내용들이 오갔는지 살펴봐야겠죠? 자, 첫 번째 우리 정말 입에 달고 살 표현입니다. 얼마요? 얼마요? 먹을 때도 얼마요? 살 때도 얼마예요? 그쵸? 항상 필요합니다. 자, 한번 물어볼까요? How much? 로 시작해야겠죠? 자, 하나니까 is this shirt? How much is this shirt? 물어볼 수 있어요. 천천히 말해볼게요. How much is this shirt? 좋습니다. 다시 한번요. How much is this shirt? 좋습니다. 자, 근데 단수일 때는 how much 뒤에 is 넣어주시면 되고요. 복수일 때는 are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how much is this? 막 is that? 막 헷갈려요. 그럴 때도 더 간단한 방법 없나요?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냥 how much? 라고 물어도 how much? 하고 물으면 다 대답해 주니까 물론 full sentence 다 전체 문장 얘기하는 거 연습하셔야 되겠지만 모르시고 갑자기 당황했다. 외국인 앞에서 당황했다. 이럴 때 그냥 how much 쓰셔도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그럼 다른 거 가격도 조금 더 물어볼게요. How much is 또는 are 들어가고 뒤에 물건 나와야겠죠. 내가 궁금한 그 가격이 궁금한 물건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청바지 얼마예요? 한번 해볼게요. How much are these jeans? Jeans 여러 개 사나요? 해서 복수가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청바지, 여기 jeans는요, 우리 양쪽 다리에 넣기 때문에 복수 취급이 됩니다. 자, 여기도 복수 these는 this의 복수죠. This의 복수라는 거. 그래서 복수 두 개 다 똑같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반복해 볼게요. How much are these jeans? 다시 한번요. How much are these jeans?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또 뭐 사볼까요? 신발도 사볼게요. 자, 신발 몇 짝이죠? 항상 이렇게 한 짝만 사나요? 아니죠. 이렇게 똑바로 걸으려면 두 짝 다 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항상 마찬가지로 복수 취급이 됩니다. 자, are those, those도 역시 that의 복수니까 are those shoes? 물어봐야겠죠. 자, 한번 how much 넣어서 해볼게요. How much are those shoes? 한 번 더요. How much are those shoes?
네, 잘하셨습니다. 자, 저 신발까지 물어봤고요. 자, 우리가 꼭 물건 살 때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 가면은 꼭 이렇게 뮤지컬이나 연극 또는 뭐 더 뭔가 우아하신 분들도 오페라까지 볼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우리 티켓 많이 사죠. 자, 이 티켓, 뭐 영화 티켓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비행기 티켓 또는 뭐 배 티켓, 유람선 티켓 다 됩니다. 자, 가격 물어봐야 합니다. How much is this ticket? 그쵸? 이 티켓 얼마예요? Is this ticket? 물어보면 됩니다. 반복해볼게요. How much is this ticket? 전체 문장이요. How much is this ticket? 네, 잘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꼭 how much는 제가 장담하는데 여행 가시면 꼭 사용하니까 꼭 입에 붙여주세요. 좋고요. 자, 이번에는 자, 가격이 이제 들어야겠죠. 듣기만 하면 됩니다. 얼마인지만 알고 살 건지 말 건지 결정하면 되는데요. 80달러래요. It's $80 또는 그냥 어떨 때는 그냥 $80 하고 말할 수 있으니까 숫자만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50달러예요 하도 한번 해볼까요? It's $50. 그렇죠? It's $50. 30달러예요 하면 어떻게 돼요? It's $30. 자, 이렇게 숫자 잘 들어주시면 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가격을 알았어요. 자, 근데 뭐예요? 너무 비싸네. 나 지금 굉장히 돈 아껴가면서 여행하고 있는데 너무 비싼데요? 더 저렴한 것 좀 보여주세요. 하고 또 물어봐야겠죠. 우리 항상 한 번에 바로 사는 충동구매는 웬만하면 뭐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자, 다른 거 보여주실래요? 라는 표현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일단 너무 비싸요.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줄까요? That's too expensive. 아, 너무 비싸요. Too expensive. 너무 부정의 의미를 쓸 때 쓰는 too까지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저렴한 것 좀 보여주실래요? 다시 말하면 값이 조금 더 저렴한 거를 보여주실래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Can you show me? 당신은 할 수 있습니까? 보여줄 수 있습니까? 저에게 라는 의미예요. 무엇을? A cheaper one. 자, cheap 하면은 값이 저렴한인데 ER. 자, 우리 보통 비교급이라고 많이 얘기하는 비교급이 붙어서 80달러보다 조금 더 저렴한 거 없나요? 라고 비교하면서 더 저렴한 가격을 묻고 있습니다. 더 저렴한 거 달라고 하고 있죠. 자, 한번 반복 천천히 해볼게요. That's too expensive. Too expensive. 네, 좋아요. Can you show me a cheaper one? Cheaper, cheaper 발음하셔야 됩니다. A cheaper one. 다시 한번요. That's too expensive.
Can you show me a cheaper one? 네, 잘하셨습니다. 당당하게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을 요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조금 더 다른 것도 요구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원하는 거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요 공간에. 자, 이번에는 이 디자인 말고 저 다른 디자인 보여주시면 안 돼요? 보여주실래요? 해볼게요. 자, 일단 시작! Can you show me? 나와줘야 되겠죠? 다른 디자인이니까 another design 나와야겠죠? Another design 합니다. 자, 반복해볼까요? Can you show me another design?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디자인 말고 이번엔 색상, 그쵸? 우리 색상 항상 원하는 색깔, 보통 옵션이 옷들은 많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색깔 요구할 수 있겠죠? 자, can you show me? 일단 시작해야겠죠? Can you show me another color? 그죠? Another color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다른 색상 있나요? 말고 뭐 내가 딱 집어서 파란색 있나요? 하면 Can you show me a blue one? 빨간색. Can you show me a red one? 꼭 집어주셔도 됩니다. 자, 우리 다른 색상 한번 반복해볼까요? Can you show me another color? 또는 another design? 또는 a red one? A blue one? 네, 지금 다 따라하고 계시죠? 아주 잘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아까처럼 비교급을 사용해 볼 건데요. Can you show me가 지금 똑같아요. 근데 더 작은 거. 지금 이거보다 더 작은 거, 보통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더 작은 거 보여주실래요? A smaller one. 그쵸? Small 뒤에 er 붙은 것까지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반복해 볼게요. Can you show me a smaller one? 그쵸? Smaller, smaller, smaller one. 좋습니다. 자, 작은 거 알면 우리 큰 것도 알아야 되죠. Larger one 해야겠죠? A larger one. 좀 더 큰 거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Can you show me a larger one? 자, larger one 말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더 알려드릴게요. 어두운 색깔도 우리 쓸 때 있으니까 a darker one, 그죠? 조금 더 이거보다 어두운 색상 있나요? 또는 조금 더 밝은 색상 있나요? A brighter one도 돼야겠죠? Brighter, G입니다, G. Brighter one, 그쵸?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smaller one, larger one, darker one, brighter one, another color, a red one. 자, 다양하게 뭐만 붙이면 우리 사용할 수 있다?
Can you show me? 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넣어주세요. 지금 넣어주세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우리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제 뭐 조금 더 작은 거 있어요? 했더니, 이건 어때요? 라고 묻네요. 자, then, how about this? 이건 어때요? How about this? 세일해서 45달러예요. 뭐, 아까보다 확실히 확 싸졌네요. 그쵸? It's on sale. 자, 세일입니다. 라는 표현 여기 나왔죠? It's on sale. 자, it's on sale. 저 사인을 보면 어떻게 돼요? 오, 달려가서 얼른 사야겠죠. 그쵸? 네, 충동 구매는 하지 마시고요. 자, it's on sale. 한 다음에 얼마래요? Only $45. 얘기합니다. 자, 한번 반복해보고 넘어갈게요. Then, how about this? It's on sale. Only $45. 네, 좋습니다. 자, 45달러라고 했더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걸로 할게요. 자, 그걸로 사겠습니다. 결정하는 표현도 나오는데요. Oh, I love it. 완전 좋아요. I'll take it. 그죠? I'll take it. 저 그걸로 하겠습니다. 결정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I'll take it. 자, 요거 따라해 볼게요. I'll take it. 다시요. I'll take it. I'll take it. 좋습니다. 꼭 여러분들 그걸 결정하실 때 I'll take it. 이렇게 표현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러고 나서 점원이 한마디 더 해요. 그런데 세일 상품 환불이 되지 않아요. 그쵸? 하나가 하나를 주면 하나를 뭔가 덜 주겠죠? 환불은 되지 않다고 표현을 하는데 어떻게 표현하는지 우리 듣기만 잘하면 됩니다. Great! 네, 알겠습니다. But remember, 기억하세요. 직역하면 이렇게 되죠? 잘 주의 깊게 들으세요. The discounted items. 자, 우리 discount 됐다는 건 뭐예요? 할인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할인된 이라는 의미로 ed까지 붙었네요. 할인된 items, 상품은요, are non-refundable. 자, refund. 환불인데 지금 앞에 non이 붙었어요. 그러면은 환불이 안 된다는 의미고요. 뒤에 able 하면은 무엇이 가능한 이에요. 다시 말하면 일단 refundable 하면 환불이 가능한, 근데 non이니까 환불이 불가능해요 라는 의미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반복해 볼까요? Great. But remember, the discounted items are non-refundable. 그죠? Non-refundable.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들으셔야 할 거는 refundable인지 non-refundable인지 잘 들어야 내가 이걸 살 때 그래 나중에 환불 안 해도 돼, 나는 상관없어 인지 아니면 이거 나중에 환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판단하시기에는 요거를 잘 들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말해보니까 이제 좀 자신감 붙으셨죠? 자, 정말 수고하셨고요. 오늘 배웠던 가격 물어보는 거 how much is 또는 are 붙어야 된다는 거 가격 한 번쯤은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Can you show me something? 자, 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러이러한 걸요? 하고 뒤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요구사항 넣는 것까지 꼭 여러분 물건 살 때 사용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Bye.